소프라노, 알토, 테너, 베이스. 서로 다른 음을 하나로 어울리게 해야 돼요. 여든네 명의 목소리가 함께 만든 하모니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모두의 노력이 빛을 발한 순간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학생들이 새해를 힘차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교회가 마련한 제이 회 학생 새노래 페스티벌. 오늘은 전국에서 모인 학생합창단 열 팀의 무대가 펼쳐지는 날입니다.
오늘 기분이 어때요?
아, 너무 좋아요.
서울, 부산 등 각지에서 모인 학생들로 현장은 활기를 띠었는데요. 친구들과 함박 웃음을 나누며 분위기는 한층 더 달궈졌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다 응원해야죠.
분위기가 활발하고 또 이렇게 부대 행사도 참여해보니까 되게 즐거운 것 같습니다. 새노래 페스티벌 화이팅!
여기서 실제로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더 감동 많이 받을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새노래 페스티벌 화이팅!
관객들이 부대 행사를 즐기는 동안 마지막 점검에 몰두하며 최상의 하모니를 만들어가는 합창단들. 열 팀 모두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학생들은 처음 합창에 뛰어들어 낯설고 어려웠던 점도 있었지만 그만큼 배우고 느낀 점도 많았다는데요.
제가 사실 내성적이어서 친구들을 사귀는 게 많이 어려웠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을 접하게 되니까 뭔가 친화력도 생기는 것 같고.
저희 어, 얼마나 뭐 연습하셨길래 이렇게 악보가 더러워요?
아, 제가 한 번도 이런 걸 참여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는 게 많아서 적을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나만 잘 부르면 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서로 다 잘 부르지만 그 소리가 다 달라서 처음엔 맞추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서로 들어주면서 그 소리의 색깔까지 다 맞춰주니까 그제서 야 이제 아름다운 하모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래도 합창을 하려고 하면은 무조건 내 소리가 아니라 옆에 있는 식구들의 소리도 잘 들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식구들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도 많이 노력을 했고 또 함께하는 식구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말도 많이 걸고 인사도 하고 맛있는 것도 같이 나눠 먹으면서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전국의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유튜브를 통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학생 여러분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 우리 카메라에다 대고 한번 인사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너무 기대돼요.
마음이 두근두근두근.
너무 떨리는데 할 수 있다!
너무 떨리기도 하고요. 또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 있다는 사실에 설레기도 하는, 예, 약간 떨리는 그런 감정입니다.
학생들의 새노래 무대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주와별과만물들아 하늘 어머니를 찬양하라. 침례로써 침례로써 우리들은 하늘 성민 한순간도 미울 수 없어라. 사랑하는 내 자매여.
경연이 아닌 하나님을 찬양하는 축제의 장. 한음 한음에 깊이 스며든 학생들의 노력. 그 정성 어린 노력이 관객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지며 빛을 발합니다.
어땠어요?
너무 떨렸어요. <laughs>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함께 연합하고 또 화합해서 좋은 무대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을까 많이 고민했는데 또 다른 사람들의 하모니와 함께 그 새노래 페스티벌 준비할 수 있으니까 연합하는 기회를 배울 수 있어 너무 좋았고.
모르는 부분은 하나하나 배워가며 상대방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학생들. 소리를 맞추고 마음을 맞추니 이제 서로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괜찮아. 잘할 수 있어. 긴장은 잠시 내려놓고 진심을 담아 하모니를 완성해 갑니다.
페스티벌이 무르익을수록 조화로운 가사와 음들이 두둥실 공간을 메우며 소망, 기쁨, 사랑의 울림으로 전해집니다. 열 팀의 아름다운 하모니를 모두 함께 만끽한 시간. 화면 너머에서 전한 전국 연합회 학생들의 열띤 응원도 페스티벌을 더욱 풍성하게 했습니다.
처음으로 서보는 거여가지고 너무 떨렸는데 기도를 함으로써 별로 떨지 않고 잘한 것 같습니다.
너무 진짜 잘 봤습니다. 잘 연습하면서 화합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고 정말 즐거웠습니다.
젊은 학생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즐겁고 밝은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얘네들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도 희망이 있구나, 이걸 느꼈어요. 네. 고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새노래라는 걸 처음 들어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이 큰 곳을 울리게 노래하는데 엄청 웅- 웅장하고 멋있었던 것 같아요.
부르는 그 노래의 가사와 그 조화로운 의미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너 진짜 잘 불렀어. 짱!
이렇게 희망차게 이천이십오 년을 밝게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 밝은 모습 그대로 유지해서 좀 더 힘차게 학교생활 열심히 해나갈 것 같습니다.
음과 음이 만나 풍성한 화음이 만들어지듯 너와 내가 만나 우렁찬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송했던 새노래 페스티벌. 합창으로 빚어낸 탄탄한 하모니만큼 학생들의 우정도 마음도 더욱더 깊어지지 않았을까요?
너와 나 우리의 하모니.